안녕하세요. 여러분들께 차량에 대한 정보 전달해드리는 성림카입니다. 이번 영상은 펠리세이드 PPF 7종. 운전을 하다 보면 크고 작은 사고가 종종 일어나는데요. 만약 사고로 인해 라이트에 이러한 상처가 났을 경우 라이트를 교체해야 하는데, 라이트 교체 비용만 LED의 경우 기본 100만원이 넘어갑니다. 그렇지만 이 차량의 경우 PPF가 시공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이후 PPF를 벗겨내고 잔여물까지 제거한 후의 모습은 어떨까요? 이렇습니다. 본체에는 미세한 스크래치만 남았다고 하는데요. 화면상으로는 미세해서 그런지 전혀 보이질 않네요. 여튼 PPF의 효과는 이 정도의 효력을 발휘하는데요. 이미 효과를 아시는 분들의 경우도 마찬가지겠지만 하긴 해야겠는데 전체 PPF를 진행하기에는 부담스럽고, 그래서 선택하시는 게 PPF 부분 시공인데요. 시공 시 효율 좋은 가성비가 좋은 7가지 부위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첫 번째, 라이트. 차량의 앞부위는 특히나 고속주행 시 튀어오르는 작은 모래알들 때문에 스톤 칩, 일명 돌빵이 생기는데요. 라이트의 경우 기스가 나게 됩니다. 이거 기스 때문에 매번 교체나 복원을 하기에도 좀 그렇죠. 안 그래도 차량에는 소모품들과 세금, 그리고 보험으로 인한 유지 비용이 드는데 그런 비용까지 추가가 되면 너무 부담스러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활보호 패키지로 효과를 많이 볼 수 있는 7가지 부위에 대해서 시공을 많이 하십니다. 두 번째, 데일라이트. 데일라이트의 경우도 전면에 있는 라이트이기 때문에 같이 시공하시는 부위입니다. 세 번째, 도어컵. 도어컵의 경우 정말 생활기스로 인해 더러워지기 쉬운 부위인데요. 이 부위 아시죠? 문을 열고 닫을 때마다 손톱 같은 것에 의해 계속해서 기스가 나게 됩니다. 특히 흰색 차량이 정말 많이 티가 나게 되는데 나중에는 결국 때가 타서 기스난 부위들이 검게 변합니다. 너무 지저분해지는데요. 그렇다고 문을 교체한다거나 도색을 하기에도 좀 난감한데요. 이런 부분을 대처하기 위해 시공하는 부위입니다. 네 번째, 도어엣지. 도어 엣지의 경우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보통 문콕을 방지하기 위해서 많이들 하시잖아요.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도어 엣지의 경우 이 부위를 말하는 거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튼 도어 엣지의 경우 내 차에서 발생시키는 문콕으로부터 옆차를 보호해주고 내 차량 문의 엣지 부분에 페인트가 벗겨지는 상황을 방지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물론 옆차에서 문콕 공격이 들어올 경우 가디언 도어 같은 아이템이 있다면 방어가 되겠지만 없다면 그대로 대참사가. 그리고 가디언 도어의 경우 효율 좋은 문콕 방지 아이템인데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의 카드로 들어가시면 확인 가능하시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주유구. 주유구의 경우 사람의 손이 많이 닿는 부위 중 하나인데요. 외부의 충격으로 기스가 날 수도 있지만 열렸다, 닫혔다 하며 어딘가에 부딪힐 수도 있고 도어컵과 같이 주유를 할 때마다 열었다 닫았다 하면서 사람의 손을 많이 타는데요. 그로 인한 기스가 많이 생기는 부위이기에 PPF 필수 시공 부위 중 하나입니다. 여섯 번째, 트렁크 lid.
트렁크 lid의 경우도 도어컵, 주유구와 같이 트렁크를 열고 닫을 때마다 사람의 손이 정말 많이 타는 부위이기 때문에 기스가 가득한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이런 잔기스가 결국 차량 외형의 퀄리티를 많이 낮추는 것 같습니다. 광택, 기스 등을 보고 차량의 가격 측정을 하기도 하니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신경 쓰시는 것도 당연한 부분인 듯 합니다. 일곱 번째, 범퍼 코너. 범퍼 코너의 경우 앞에 양옆, 뒤에 양옆으로 시공이 되는데요. 굳이 설명 안 드려도 당연한 부위라고 생각이 들죠. 운전 중에 코너를 돌다가 혹은 후진 중에 어디에 긁히거나 박았다 하면 정말 많은 상황이 범퍼 코너 부분에 손상이 가는데요. 이런저런 상황에 대해서 범퍼를 보호해주는 필수 부위입니다. 전문적인 시공이 필요하신 분들은 전체 PPF 시공이 부담스러우신 분들께선 부분 PPF 시공으로 차량의 퀄리티를 더 오래 유지시키고 중간에 나갈 수 있는 크고 작은 비용 지출 방어를 위해 대비를 해두시는 건 어떠실까요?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다양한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